안녕하세요. 구탱이의 자동차 이야기의 구탱입니다. 오늘은 이제 지난, 지난 영상에서 이제 쉐보레 스파크 차량에 장착한 구 인치 안드로이드올인원 세팅 방법 및 설명 영상을 해드릴 건데요. 다 이 영상을 보시지 않은 분들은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이제 세팅 방법 및 기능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이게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러면 세팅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장착이 됐는데요. 일단은 여기 설정 들어가서 캔 통신을 맞춰줘야 됩니다. 설, 설정 들어가서, 어, 이거 뭐야? 어, 여기 공장 설정 들어가면요, 삼삼육팔, 삼삼육팔 들어가면 모델 선택, 모델 선택에서 여기 엑스피, 지엠 쉐보레, 올, 엑스피, 엘 요렇게 세팅해 주셔야지 후, 후방 카메라하고 핸들 리모컨이 작동을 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캔박스가 들어간 차량이라서 이렇게 핸들 리모컨하고 요렇게, 요렇게 설정을 해 주셔야 되고요. 나머지는 요거 이제 와이파이 연결을 해 주셔야 됩니다. 와이파이 연결을 해 주셔야 되는데 지금 핸드폰 핫스팟 연결 전에 가게 이제 인터넷으로 연결해서 다운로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와이파이 핸드폰 핫스팟을 켜서 이렇게 인터넷 연결해 주시고요. 자, 여기 이제 구글 로그인 해 주셔야 되거든요. 예, 구글 스토어 들어가서 구글 로그인 해주세요. 자, 로그인은 개인정보가 들어가는 거니까 잠깐 영상 끊고 가겠습니다. 자, 요렇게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있는 계정은 로그인 해 주시면 되고요. 계정 없으신 분들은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새로 만들기 해서 이렇게 구글 아이디는 여러 개 만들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티맵 이제 쓰시는 내비게이션 이제 여기 뭐 깔려 있, 깔려는 있는데 티맵 검색해서 업데이트 받아주시고, 유튜브 이제 사용하실 이제 안드로이드 기능들은 구글 플레이 들어가서 이렇게 다운로드 받, 받아주시면 됩니다. 음, 넷플릭스 아이디 있어?
네, 일단 나중에 또 찾아봐야 돼.
음. 자, 요렇게 해주시고요. 설정 들어가서 아, 사용할 게 데이터 유심 정보, 여기 더보기 들어가면 유심 정보 들어가면 여기 아이엠이아이 번호가 여기 없네. 여기 있나? 장치 정보. 아, 장치 정보 들어가시면 여기 아이엠이아이 번호로 유심 개통하시면 되고요.
자, 보자. 백업 계정, 공장 설정 필요 없고, 운전 중 장치 설정, 사운드 디스플레이 설정, 사운드 설정, 아, 공장 설정 들어가서 없애야 되나 보다. 차량 출입 콜 설정, 전후방 감지, 주차, 도어, 도어 상태 표시, 도어 상태 표시, 문 열면 아, 열리게 돼 있구나. 그리고 공조 상태 표시, 요거는 이제 없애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전자식이 아니니까. 자, 내비게이션은 구성, 여기다가 티맵 넣어주시면 되고요. 티맵 넣어주시면 되고, 내비게이션 자동 시작 꺼놓고, 후방 카메라 반전 다 필요 없고, 음, 티맵, 음, 돼 있고, 상시 작동 시간, 어, 오케이. 사용, 사용으로 체크해주고, 음, 지피에스는 나가서 테스트하고. 자, 됐습니다. 이제 일단 그럼 내비게이션 이제 티맵 눌러놓고 확인. 음, 티아이디 있어? 티아이디로 해.
휴대 티아이디가 없는
티아이디를 만들어. 휴-, 휴대폰에서.
있을 건데.
어, 티아이디 만들어. 왜냐면 티아이디를 해야지 핸드폰에서도 티맵을 쓰고 여기서도 티맵을 쓸 수가 있어.
아, 예.
왜냐면 핸드, 그 휴대폰 번호로 로그인을 하면 휴, 휴대폰, 휴대폰 번호로 연결해.
뭐, 뭐, 뭐,
여기 로그인해서, 응, 요거에서 연결하고 티아이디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알아놓고. 자, 요렇게 티아이디로 여기 이제 티맵을 로그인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 집 누르고 요거 어플리케이션 누른 다음에 여기 유튜브를 틀면 유튜브는 되고, 유튜브는 구탱이의 자동차 이야기, 유튜브는 구탱이의 구탱이만 치면 나오고요. 예, 요거를 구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모바일 핫스팟 자동 연결하는 방법, 요거 영상 보고 왜 핸드폰 블루투스가 연결되면 자동으로 핫스팟이 켜지는 기능도 있어.
음, 아, 핫스팟이에요.
어, 저기 모, 모, 모드 설정하는 거 알지? 알지? 예, 그거 설정하면 돼. 자, 요렇게 이제 유-, 구탱이의 자동차 이야기 유튜브를 틀어놓으시고요. 요거, 요 버튼 누르시고, 자, 내비게이션 나비 모양 눌러서 왼쪽으로 가시고 오른쪽 유튜브 틀어놓으면 내비게이션 이용하시면서 유튜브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이제 피-, 분할화면 기능도 있으시고요. 내비게이션만 보실 때는 요렇게 넘겨주시면 되고요. 다시 이제 유튜브만 크게 보시고 싶다. 그럼 요렇게 하셔서 유튜브 눌러주시고 내비게이션을 없애주시면 이렇게 유튜브만 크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탱이의 자동차 이야기는 이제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눌려. 오케이. 우와, 좋아요 이백삼십육 개. <laughs> 어?
이거 어떻게 없애?
요거 X 누르면 되지.
아니, 이거 별.
아, 요거. 아, 요거 나중에 찾, 찾으면 돼.
추운 거 추운 거.
이게 캔 들어가면 요거, 예, 아마 내가 설정이 꺼서, 어, 어. 자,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나중에 뭐 넷플릭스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넷-, 넷플릭스도 이제 로그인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렇게 뚝 뭐, 뭐 쭉 이게 뭐 다들 이제 안드로이드는 다 핸드폰에서 쓰시는 거니까 다들 잘 아실 거니까 내비게이션, 유튜브, 넷플릭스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라디오는 이렇게 라디오 누르시면 됩니다. 길게 누르시면 주파수 잡히는 것까지 가고 볼륨 조절, 라디오도 잘 되시고, 여기 보시면 음악, 예, 음악도 이용하시면 되고, 유에스비 혹시 들어가 있어?
응, 유에스비 들어있어.
어, 유에스비 들어가 있으면 이거는 샘플, 니, 니거 음악이야 지금 이거?
응.
아, 지금 니거 음악이야 이거? 아, 유에스비 요
응, 유에스비인데 이거 빼놨잖아.
두 개잖아. 원래 것도 쓸 수 있게끔 해놨잖아.
아,
<laughs> 요, 요 후레쉬 좀 비춰줘봐 한번. 예, 여기 순정 유에스비를 아까 쓸 수 있게끔 연결해놔서 이렇게 순정 유에스비에다 음악 넣어놓으시면 이렇게 음악도 이렇게 직접 이렇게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음악 들으면서 내비게이션 보시려면 이게 분할화면 눌러서 분할화면 눌러서 내비게이션 보시고 음악 이렇게 해놓으시면 내비게이션 길 안내 받으면서 이제 이렇게 유-, 음악 정보까지 이렇게 음악 컨트롤까지 전부 다 하실 수가 있고요. 요거 핸들 리모컨으로도 음악, 오, 컨트롤 되네. 오, 나이스 나이스. 핸들 리모컨으로도 이제 음악 컨트롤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음악, 라디오, 이제 내비게이션, 이제 블루투스 연결은 여기서 하면 돼.
뭘로 연결해?
어? 블루투스 연결해 놓을 거니?
네.
어. 여기, 여기 연결. 연결 누르면, 음, 검색해.
이게, 이게 어디구나.
연결됨.
음, 됐네. 전화, 그러면 전화번호.
음, 됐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 될 거야 돼. 어우, 이 같이 올려서
밖에 나가서 전화해봐. 내가, 내가 전화할게. 받아봐. 밖에 나가서. 내 핸드폰 두고.
쟤는 놀라요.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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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들려.
잘 들려요?
너는?
아, 저도 괜찮아요. 잘 들려요.
어, 이렇게 핸즈프리 기능 쓰면 돼.
네.
음. 자, 요렇게 이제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연결됐고요. 요거는 이제 앱. 요거 누르면, 요거 누르면 안드로이드, 아, 지금 카플레이구나. 카플레이 기능이 되는 거야. 근데 요걸 눌러버리는 순간 핫스팟을 자동적으로 꺼버려. 그러면 이제 유튜브를 못 봐. 다시 연결하려면 다, 아, 그냥 방법까지 설명해 줄게. 요걸 누르면 무선으로 카플레이가 돼. 블루투스 연결해 놓으면. 음, 연결.
승?
원치가 연결돼. 이렇게 카플레이.
음.
뭔지 알지? 이거, 이 기능은. 그러니까 저, 저기, 그래서 아까 티아이디로 이, 이걸로 연결해서 내비 쓰려면 아까 지금 핸드폰에 있는 티맵이 살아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아까 티아이디로 로그인을 하라고 한 거야. 그러니까 내비게이션 이걸로 쓰셔도 돼. 내, 내, 어.
그러니까 이게 이걸 쓰는 게 더 편하죠.
이게, 이게 쓰는 게 음악도 여기 자동으로 되고 편, 편하긴 한데 여기선 영상 시청을 못 해.
음,
그럴 때는 이렇게 저기 여기 다시 나가기. 아, 반환이구나. 반환 나가서 다시 와이파이를 잡아줘야 돼.
음, 이해했어요.
왜냐면 얘 자꾸 꺼버리잖아. 그러니까 카플레이가 연결되는 순간 요 와이파이를 꺼버려. 그래서 다시 연결해 줘야 돼.
이해했어요.
그 핸드폰 핫스팟 해봐. 지금 우리 가게 거니까 네 걸로 연결해서. 음, 음, 개인 핫스팟. 음, 비밀번호 어렵네. <laughs> 아이폰 여기 있다. 어. 이렇게 연결해 줘야 돼. 그러니까 카플레이를 가면은 다시 오려면 다시 이렇게 해줘야 돼. 와이파이를 다시 연결해 줘야 돼. 그러니까 유심을 꽂으면 상관이 없고. 뭔 말인지 알지?
이해했어요.
어, 유심을 꽂으면 이렇게 와이파이 꺼, 꺼지는 게 자동으로 꺼지는 게 상관없어지고. 그래서 이렇게 내비게이션 하고, 내비게이션 왼쪽, 왼쪽에다 두고, 오른쪽에다 이제 요거 쓸 때는 유튜브 같은 거 같이 볼 때만 쓰는 거야, 이거는. 그 내비게이션은 아까 그냥
이해했어, 이해했어.
카플레이 연결해서 써도 충분해. 그래서 구탱이 자동차 얘기 보고 싶을 때 <laughs> 요거, 요거 보고 싶을 때.
오케이.
어휴, 예. 주행 테스트 나가자. <laughs> 자, 후방 카메라 이렇게 훨씬 낫지. 파스라인 움직이고 뒤에 이제 거리 감지해주는 피디씨까지.
지피에스 좀 늦게 잡네.
응?
자, 그러면 작업에 앞서서
야, 지금 나왔어.
이게 원래 잡혀야지 않나?
어, 이 차
아니, 저 지하에서는 안 잡히지 당연히. 응, 오, 잘 잡히네. 초록색으로 많이 뜨잖아. 그러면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쓰리디 픽스라고 떨어져. 그러면 잡힌 거야. 응, 잡혔다.
지금 이제 상단에 모니터를 거치게 개조해 놨다는데 한번 먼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지금 상단 이 거치대를 이용해서 거치 이제 마감재를 이용해서 요렇게 이제 아이나비 아이나비 작업이 되어 있는데요.
잘 따라다닌다.
이 차는 요걸 이제 다 뗄 거고요.
잘 잡혀요.
뗄 거고요.
음.
이제 후방 카메라는 달려 있는 걸 살릴 겁니다. 후방
그러니까 내비게이션만 쓸 때는 아까 그거 카플레이
돼 있고요.
음, 카플레이만 쓰면 되는.
요거는 이제 안드로이드
카플레이에서 유에스비 음악을 들을 수 있나?
작업 해주시, 해줄 겁니다.
아니지. 그거는 이제 핸드폰 영상밖에 안 되지.
보통 요거 작업
핸드폰 음악, 멜론이나 뭐 그런 거. 어.
쓰시면
이렇게 쓰면 돼. 넷플릭스 로, 로그인 해가지고 어디 이제 가서 뭐 대기할 때, 어, 어디 누구 기다릴 때는가 심심할 때, 심-, 영상 같은 경우는 이제 주행 중에 보면 안 되니까 심심할 때만 보면 되고.
그렇죠. 이해했어. 그렇죠.
팔고 작업부터 한번
그리고 나 같은 경우는 이게 틀어놓고 음악, 유튜브 음악 틀어놓으니까, 어, 음악 듣는 용으로.
음, 그러네.
그래서 가끔 가다가 이제 영어나 뭐 이런 거 회화 공부, 공부하는 사람들이 그 이제 유튜브 틀어놓고 이렇게 내비게이션 안내 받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니더라고. 그러니까 영어 이제 영상 같은 건 보지 말고. 자, 요렇게, 어, 쓰면 돼.
네, 감사합니다.
간단하지? 아까 핫스팟 연결하는 거 봤지?
봤어요.
어, 그 자동 루팅 그거 걸어놓는 거, 그거 이제 영상 보면 돼. 내가 아까 그거 유튜브 영상에 그 모바일 핫스팟 자동 영상, 그 블루투, 이게 조건이 이제 블루투스 연결되면 핫스팟 켜져라.
음.
어, 그렇게 설정하면 돼. 영, 내 거 영상 보고.
여러분들은 이제 영상 따라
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제 스파크 차량에 장착한 안드로이드올인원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직접 장, 직접 장착해 보실 분들은 이전 영상 이제 참고하셔서 한번 장착해 보시는 것, 장착해 보셔도 괜찮고요. 장착이 어려우신 분들은 이제 가까운 샵이나 저희 매장에 오셔도 작업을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어, 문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장착 문의는 영상 좌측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매장 위치는 서울 서초구 양재동 서울 오토갤러리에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정적인 고정력과 편리한 사용.